뭐 가이드는 아니고요. 아야카 신학 좀 이야기해보려고. 요즘 아야카 신학을 쓰면서 예, 느꼈던 점이랑 제가 여러가지 단점들이 좀 많이 보이긴 해요. 보이긴 한데 내가 계속 꾸준히 써본 결과 여전히 딜은 잘 나와. 여전히. 그러니까 제가 오늘도 돌았고 어제도 돌았고 계속 돌아봤는데 이게 이제 제가 영상 찍은 거예요. 뭐 영돌 신학 로자리아도 넣어보고 뭐 이렇게 매검도 껴보고 해가지고 딜 테스트도 해보고 일돌 신학은 어느 정도인가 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좀 몇 가지 이야기 해드릴게요. 결론부터. 첫 번째는 신학 일돌파의 영향이 생각보다 굉장히 컸다. 이게 내가 체감하기로 느낀 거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체감한 거를. 이게 어느 정도로 체감이 크냐고 물어보면은 영돌 신학을 썼을 때랑 일돌 신학을 썼을 때는 천지 차이였다라는 걸 좀 많이 체감했거든요. 이게 보시면은 자, 회강 영돌 신학이라고 적어놨는데 영상 잠깐 보시면은 제가 신학을 일부러 그 컨트롤을 했었어요. 보시면은 여기 좀 실수가, 장 컨트롤 실수가 좀 많아요. 오랜만에 써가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카즈하가 실수로 이거를 내가 언제 깨달았냐면은 영상 다 찍고 나서 알았어. 다 찍고 나서. 그러니까 재래검이 껴져 있는 거야, 알고 보니까 내가. 그건 좀 감안하고 봐야 되는데 보면은 이를 두 번은 안 써요.
나타나
그리고 이거 이를 어느 정도 머리로 스킬 좀 계산해가지고 쓰거든요.
멸망의 실내 밥 영혼 소환.
그냥 딱 한 번씩만 쓰고 이렇게 말고 한 이런 느낌으로 다 이렇게 좀 썼었는데 어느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냐라고 물어보면은 지금 아야카 이게 보이죠? 원수 폭발. 지금 딱 요만큼 모자란 거 보여? 요만큼? 요만큼 진짜. 실전을 가면요, 특히 원소가 딱 요만큼 빌 때가 있어요. 요만큼 진짜 요만큼. 제가 크시포스를 들면은 지금 아야카 봤을 때 제게 원충이 백구십구인데 크시포스 들면은 백삼십이 나와요. 그럼 좀 나아지긴 하거든요. 확실히 나아지긴 하는데 그거 감안해도 진짜 만큼 비어가지고 그 잠깐의 사이클, 아주 잠깐의 사이클 때문에 몹이 모이고 퍼지는 게 결정이 나, 어느 정도. 그래서 신학 이를 두 번 쓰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바뀌거든요. 일단은 여기가 영돌 신학 좀 잘 안 됐을 때의 경우에요. 이 경우가 잘 안 모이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잘 안 되는 경우거든요. 이게 아야카 원충이 낮은 것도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이게 몹이 이쁘게, 그러니까 원소를 수급하기 위해서 그 잠깐 텀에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면은 이렇게 몹이 자꾸 새요. 자꾸. 그래서 이제 원충을 많이 챙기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야카가 이게 힘든 이유 중 하나가 원충을 땡기기가 생각보다 진짜 힘들거든요. 생각보다. 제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뚝배기를 바꾸는 건데 다른 파츠로 원충을 제가 땡긴다고 하면은 시계랑 요런 걸 이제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옵션이 살벌해요. 근데 이건 심지어 원충이 둘 다 베이스로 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도 원충 베이스가 붙어있는 거고 베이스 붙어있는 게 지금 세 파츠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꿀 수 있는 게 내가 뚝이랑 깃털밖에 없어요. 스탯 맞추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힘든데 그 원충 뚝을 꼈을 때 이게 치피뚝에 원충 붙은 거 있죠 지금 이거. 이게 공백 분율이 좀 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걸 꼈을 때 느끼는 문제가 딜이 확실하게 좀 내려오는 느낌 뭔가? 이게 좋은 건 아닌데 치확이 빠지잖아. 치확 빠지고 거기에 이제 공격력 조금 빠지긴 하는데 그게 체감이 돼. 체감이. 어쨌든 간에 이 쪼꼬미 아쉬워. 이 쪼꼬미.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돌 신학을 썼을 때 이게 좀 깔끔하게 모이긴 했거든요. 깔끔하게. 진짜 깔끔하게 끝나긴 해요. 했을 때. 어? 이게 구일사 정도에서 끝나거든요. 딱 해가지고 치면은. 제가 아야카 신학을 오랜만에 썼을 때 느끼는 불합리함이 좀 여러 가지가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신학 일 돌파 체감하기를 좀 크다고 느끼고 했, 느끼긴 했고 불합리함은 좀 이따 얘기해줄게. 두 번째는 여전히 신학 영돌과 로자리아는 극적으로 차이가 나지 않았다. 내가 해봤을 때 아무리 해도 신학 영돌이랑 로자리아랑 그렇게까지 극적인 차이가 난 적은 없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로자리아를 썼을 때랑 신학 영돌 좀 느낌으로 썼을 때랑 딱 몹이 얼마만큼 잘 모였는가의 차이밖에 없어요. 이거 하나 좀 보여주면은 이게 로자리아가 제일 깔끔하게 모인 그거거든요. 제가 컨트롤 실수해가지고 중간에 죽어버려가지고 좀 망하긴 했어요 이거. 근데 그래도 제일 빨리 된 부분이라 여기를 딱 보여주고 싶었거든. 딱 이제 여기서 나와서 딜 조금 하면 이제 다 죽는데 제가 실수로 컨트롤 여기서 버, 버, 미비적 돼가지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빨랐으면 구 분 십 초 때도 나왔다는 소리야. 그래서 클리어 타임이 극적으로 벌어지는 건 진짜 웬만하면 없어요. 내가 느끼기에 신학에 대한 너무 큰 환상은 갖지 않는 게 좋다. 이게 신학이 영돌 기준일 때 제가 지금 호마 들고 있는데 호마면 꽤 괜찮은 무기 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도 막 그렇게 어마무시한 효과는 여전히 잘 모르겠다. 신학은 그건 있죠. 음, 신학을 썼을 때 좋은 점이 뭐냐고 묻냐면 이쁨. 일단 이건 내가 얘기를 확실하게 할 수 있지. 다른 장점은 잘 모르겠어요. 장점을 약간 영돌 기준으로 썼을 땐 여전히 장점은 잘 모르겠는데 이뻐. 신학이 존나 이뻐. 그건 맞아. 목소리도 개 좋고 개 이뻐. 그래서 로자리아는 몇 돌 기준이냐고 물어보면은 제가 지금 풀돌이긴 한데 아마 이 돌만 돼도 거의 비슷할 거예요. 로자리아 같은 경우에는 왕실 요원으로 쓰면 되거든요. 뭐 신학도 왕실 요원으로 써도 되긴 하는데 보통은 이를 많이 쓰니까. 그래서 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냥 로자리아 쓰면은 되게 괜찮다 어, 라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내가 느끼기에 왜 이렇게 빙결 인식이 상대적으로 내 스스로 보기에 낮아졌는가.
에 대한 생각을 했을 때 빙결이라는 메커니즘 자체가 하다 보면 좀 불합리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요즘 덱에 비해서. 그건 옛날부터 그런 부분이 있긴 했는데 여기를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성에, 그러니까 저기를 중심적으로 찍은 이유가 뭐냐면은 몹을 얼리고 원스 폭발을 쓰고 몹이 이제 딱 가만히 있어주면 너무 좋겠는데 잠깐 빙결이 그 풀리는 구간이 있거든요. 잠깐. 그 사이에 이렇게 몹이 세면은 원스 폭발을 한 번 더 쓰거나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제일 꼴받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경우가. 근데 이런 사태가 영상을 찍으면서 너무 빈번하게 일어났어요. 너무. 그래서 요즘 몹들도 점점 너무 거지같이 나오고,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나행시 덱을 썼다. 나행시랑 관련된 거, 뭐 닐루를 썼다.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원스 폭발, 예를 들어가지고 자, 자, 뭐 이런 덱을 썼다고 할게요. 닐루 덱. 닐루 덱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원스 폭발이 중요해? 여기서 중요한 건 행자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이 스킬 같은 거 가볍게 던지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그냥 몹이 죽어요, 이게. 아니면은 뭐 나행시를 기반으로 한, 뭐 알하이탐 또 얘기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자, 뭐 이런 나행시 덱을 썼다. 이것도 원스 폭발이 중요한 덱이냐고 물어보면은 알하이탐 그냥 이로 스타트하고 나중에 후 원폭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어느 상황에서도 자유롭게 사이클을 굴릴 수 있는 이점의 덱들이 여러 가지가 이제 좀 있거든. 라이덴도 마찬가지예요. 라이덴 국조가 진짜 순수하게 디피에스적으로만 좋아서 이걸 쓰는 게 아니야. 그냥 어느 상황에도 대처가 되기 때문이거든. 몹이 퍼져 있든 몹이 뭉쳐있든 그냥 사이클 계속 순환시키면서 압도적인 그 원소 사이클로 다들 이제 무난하게 딜을 우겨넣는 그런 메커니즘이 요즘 선호받는 게, 결국 메타가 변했다. 결국 내가 느끼기에 메타가 변했다. 한방딜 메타에서 결국 지속딜 메타로 바뀐 게 맞다. 그러니까 아야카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해도 되는데, 옛날에는 한방딜 중심이 굉장히 강력했어요, 이게. 그래서 한방에 몹을 녹이고 그 이점이 있었는데, 한방엔 요즘 잘 녹이기가 힘든데 몹은 계속 꾸준히 딜을 넣어줘야 되는, 그리고 몬스터 웨이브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게 불편한 부분들이 여러가지 이제 작용한다고 느끼게 되더라고, 내 스스로. 물론 옛날 덱들 중에 안 그런 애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마는, 여기서 또 이제 한 가지 이야기해줘야 되는 게, 이게 아야카 같은 거 옛날에 썼을 때 이때부터 좀 불합리함을 제가 많이 느꼈거든요. 이때부터 요거 수계늑 때 이게 빙결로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잘 퍼지거든요. 그래서 카미사토류가 맞추기가 생각보다 되게 껄끄러워.
껄끄러운 애들 중 하나야. 그리고 앞으로 이런 몬스터들이 안 나올 거란 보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그리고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얘도 조금 거시기하긴 하더라고. 잡다 보니까 유적 드레이크, 꼬리 달린 애 있죠. 꼬리 달린 드레이크. 걔가 조금 거지 같긴 하더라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 성의 짐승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이런 부분까지 고려했을 때 지금은 메타상에서 살짝 아쉬운 부분이 존재하긴 하는데, 그래서 저게 약한 거냐고 물어보면은 절대 약한 건 아님. 절대. 절대 약한 건 아닌데 여기가 그냥 일 분 때는 무조건 끊어요. 무조건 끊는데 어 본인이 돈을 많이 쓸 수 있다면은 여전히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과금량이 적거나 특히 이제 카즈하가 없다던가 하면은 많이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카즈하가 언제 할 줄 모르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좀 많이 위험하고, 그래도 얘는 그래도 빠른 시일 내에 한다고 하면 한 육 개월 안에 하겠지만 아야카 신학을 이번에 다 들고 오면은 본인이 보통 이렇게 들고 온다 그러면 전무까지 들어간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전무까지 들어간다고 했을 때 과금 양이 좀 많이 들긴 해요. 많이 들긴 하는데 신학 일 돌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 덱을 쓸 거면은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로자리아 쓸까요? 신학 영 돌 쓸까요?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여전히 그 생각은 똑같은 것 같아요. 여전히. 그러니까 내가 혹시 내 스스로 생각하기에 너무 로자리아를 고평가한 거 아닌가? 어, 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로자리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치확 버프를 주니까 스탯에 이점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점까지도 생각을 해봤을 때 신학 영돌한테 로자가 당장 그렇게 꿀리진 않아. 그러면 신학을 좀 어떤 형식으로 미래를 그려봐야 될까도 생각을 해보면은 얼음 신캐가 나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입지가 좀 더 넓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 라는 생각을. 그래서 얼음 신캐가 나온다고 했을 때 이게 이제 아야카 이 돌을 할까요? 신학 돌파를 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야카 돌파보다는 차라리 신학 이 돌파가 미래지향적으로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싶긴 한데 역시나 제 생각은 좀 변치 않아요. 변치 않는 게 뭐냐면은 굳이 지금 당장 빙결덱을 억지로 완성을 시킬 필요는 없다. 굳이. 요즘은 몇 번 강조해드렸지만 얘네들이 할 수 있던 이점은 거의 다 사라졌어요. 그냥 거의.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 심연사도가 나왔다. 물 심연사도 잘 잡는 건 얘네 둘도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그래서 물 잘 잡는 이점도 없어졌고 무언가 많은 장점들이 상쇄된 느낌이라 얘네들이 떡상하려면 폰타인쯤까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구리진 않아. 몇 번을 얘기해주지만 구리진 않은데 거기까지 버틸 자신이 있으면은 들고 와도 되는데 거기까지 버틸 자신이 없어. 그러면은 일단 있는 거 선에서 만족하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 싶기는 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한 이 주 남았나요? 네.
아야카 신학 뽑을 때 조금 이런 부분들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야카 거의 극 종결 바로 전이거든요. 거의 거의 직전인데 이걸 하면서도 느끼는 거는 만만치가 않다. 그냥 요즘 느끼는 게. 그리고 성의 짐승이 네 마리 나온다고 생각하면 미래에 그냥 빙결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그냥 바로 사라지는 그런 효과도 좀 있고, 다만 본인이 좋아서 이쁘고 어
명화 마메노마 아로카코에서 회광 일돌 신학 끼면 딜 차이는 얼마나 날까요? 이후에 얼음캐 추가될 거도 생각해서 이쁜 신학 뽑으려 합니다.
아메노마요? 제가 이거 매검으로 한번 잡아봤어요. 매검으로 잡아봤는데 그냥 잘 이쁘게 모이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케어가 되긴 해. 잘 모이면, 진짜 이쁘게 모이면. 근데 이렇게 이쁘게 모이는 상황이 잘 안 나온다 라고 하면은 많이 난감하지. 근데 아메노마는 매검이랑 그렇게 차이 없는 걸로 알거든요, 제가 알기로. 그래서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아메노마로 때울까요? 매검으로 때울까요? 이런 분들이 이제 되게 많은데, 결국 빙결을 내가 쓰면서 느낀 건 몹을 존나 이쁘게 모으는 게 제일 중요해. 그냥 다시 써봤을 때 되게 오랜만에 빡세게 써봤는데 몹을 이쁘게 모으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쁘게 모으는 걸 실패하면은 회강이고 지랄이고 그냥 다 나가, 나가리 되는 것 같긴 해 요즘. 근데 몹이 이쁘게 모으기가 점점 더 힘들다. 근데 확실하게 이제 좀 애매하게 사이클 굴렸을 때 어 저게 잘 나온 것들만 이제 추려가지고 클리어 타임 비슷해 보이는 건데, 전반적인 클리어 타임 자체는요 회강 쪽이 훨씬 빨라요. 그냥 한 많게는 십오 초 정도? 이십 초에서 그 정도 차이 나는데, 어 본인이 그걸로 버틸 수 있으면 해보는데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이 정도면은 한 준종결쯤 되는 아야카는 이십오 초 이상 벌어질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어 빙결덱은 한번 빗나가기 시작할 때부터 모든 게 어긋나. 모든 게. 그 부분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야카에 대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이야기는 한 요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아야카 성능이 어쩌고 이런 이야기보다는 제가 느낀 최근의 불편한 점들과 어, 불합리함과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잘 모으고 이쁘게 한 방만 보낼 수 있으면 여전히 딜은 좋아. 여전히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느껴진다. 음. 그 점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or by the road.